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CUB 전대방송입니다. 지금부터 구월 팔일 월요일의 저녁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C U B. 오늘의 헤드라인입니다. 우리 대학 전대방송에서 오늘까지 이공이오 CUB 대학가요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오는 십칠일 광주전남 공동교육혁신센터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학습법으로 경쟁력 높이기를 주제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이 차 퍼스널 브랜딩 특강을 개최합니다. 우리 대학 의류학과와 RISE 사업단이 오래된 멋, 새로운 시선, 패션 전통복식 큐레이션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지난 이일 에스엔에스상으로 신세계백화점을 폭파한다는 테러 위협 신고가 접수돼 광주경찰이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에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전대방송에서 오늘까지 이공이오 CUB 대학가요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CUB 대학가요제는 오는 구월 삼십일 대동제 마지막 날 특설 무대에서 진행되며 음악을 즐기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참가 부문은 창작곡과 개사곡이며 에이아이 생성음악은 심사에서 제외됩니다.
참가 접수는 오늘까지며 참가 신청서와 함께 음원 파일이나 영상, 노래 가사를 제출해야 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대방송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음악을 향한 열정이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 바랍니다. 두 번째 뉴스입니다. 오는 십칠일 광주전남 공동교육혁신센터에서 생성형 에이아이 학습법으로 경쟁력 높이기를 주제로 이천이십오 학년도 제이 차 퍼스널 브랜딩 특강을 개최합니다. 참여 대상자는 우리 대학과 국립순천대, 국립목포대와 국립목포해양대, 광주교육대 재학생으로 오는 십칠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줌을 활용해 실시간 비대면 화상 강의로 진행됩니다. 특강에 참여한 우리 대학 재학생에겐 자기개발 활동기록부 이 점이 부여됩니다. 또한 특강에 사십오 분 이상 참여한 후 결과물을 제출한 학생 중 삼십 퍼센트 이내로 추첨을 통해 모바일 상품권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학생은 오는 십이일까지 교육혁신본부 공지사항 특강 큐알코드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우리 대학 교육혁신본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뉴스입니다. 우리 대학 의류학과와 RISE 사업단이 오래된 멋, 새로운 시선, 패션 전통복식 큐레이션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합니다. 지역의 문화유산을 패션과 융합해 새로운 형태로 나타난 프로그램은 오는 십칠일부터 시월 십오일, 십일월 십구일까지 총 세 차례에 걸쳐 여섯 가지의 주제로 강연이 진행됩니다. 강연은 전통 직물과 의례복, 현대 패션을 잇는 융합적 시각을 제시하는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직접 실로 직물을 짜보는 체험 공간과 디자인 작품 감상 시간 등이 마련됩니다. 강연은 모두 우리 대학 박물관 사 층 시청각실에서 이루어지며 패션과 전통 복식에 관심 있는 광주 전남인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학 의류학과 안보영 교수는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지역민과 학생 모두가 전통문화의 가치를 새롭게 발견하고 한복과 패션 산업의 가능성을 함께 모색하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 뉴스입니다. 지난 이일 에스엔에스상으로 신세계백화점을 폭파한다는 테러 위협 신고가 접수돼 광주경찰이 수색에 착수했습니다. 해당 댓글에는 정확한 신세계백화점의 위치와 예정 시각이 적혀 있지 않아 최초 신고를 받은 서울경찰청에서 전국 지방경찰청으로 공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이에 광주서부경찰서는 광천동에 위치한 신세계백화점에 폭발물과 위험인물이 있는지 백화점 내부를 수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달 십일일에도 광주 지역 백화점에 폭발물을 설치했다는 예고가 접수돼 경찰이 수색에 나섰으나 폭발물 설치 정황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현재 백화점은 정상 영업 중이며 테러 위협에 대비해 사 단계 경보 체계를 운영하고 출입관리 강화와 위험구역 점검 등 자체 테러 예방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구월 구일 화요일의 날씨입니다. 내일은 최저기온 이십일 도, 최고기온은 이십오 도입니다. 내일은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으니 외출 시 우산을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비가 내려 아침부터 오후까지 기온이 낮은 만큼 감기 걸리시지 않도록 겉옷으로 체온 조절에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수강 정정 기간이 지나고 본격적인 수업이 시작됐는데요. 방학이 그립기도 하지만 학교 생활만의 재미도 있으니까요. 긍정적으로 생각하며 이번 한 주 파이팅 합시다.